이거 마지막에 두 번째 공략 한번 해볼 건데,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일단 덱은 공격력이 가장 적은 걸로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벽수기한테 딱하게 공격가 됩니다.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하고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수기 벽수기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라바나브로 해보겠습니다.
나는 라바.
나도 라바나 이러면서 마음껏 헛대는 이런 나쁜 라바나브, 이런 헛대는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팬텀 토르소.
팬텀 토르소는 <laughs>
그림자.
검은 그림자를 두려워하지 않는 죠.
엄청 엄청 많아요. 8개나? 8개 엄청 적나?
난
자, 아이템은 아무것도 안 찍고 가고요. 마지막에 두 번 치는 걸 <laughs> 이렇게 좀 해주고, 자, 벽수기가 벽수기한테 맞선다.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빨리 치면 되는데 실패했죠.
전철을 밟지 않도록.
일종의 낭만 아니겠소이까? 폐하. 폐하를 위해서 현신 명장들을 찾겠나이다.
일단 광고를 보고 돌아왔고요. 벽수기 잡았는데 이제 더 불안해졌죠. 왜냐면 더 많아졌으니까 더 불안해졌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냥 막 해주고 4, 3, 2, 1, 0. 아, 또 실패했네. 아, 이거 일단 요것만 맞고 다시 해보죠.
왜 불러?
오케이, 개꿀. 아까 두 번 치기가 됐어요.
신비 선생님의 모스트 스쿨.
네, 제가 바로 신비 아파트의 저주를 건 장본인 장도환입니다.
언젠가 어딘가 잡은 도안 X.
혹시 개그인이신가요?
스리스리 마스리 흑마법 공격!
그것도 X입니다. D 부들부들.
필살기는요?
흑화된 고스트볼로
악기를 빠꾸빠꾸 소환하죠.
오늘의 전학
네, 제가 바로 신비 아파트의 저주를 건 장본인
도안이랑 도안이랑 하면 어떻게 될까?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X급 총출동.
나한테 맡겨.
도도한 친구들. 자, 일단 해보도록 하죠. 와, 개꿀. 7, 8, 8, 9, 6, 7, 9, 10. 자, 일단 퍼즐 흑진기 넘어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니까 이렇게. 아, 저쪽 더 많이 있는데, 힝. 이쪽만 왜 안 주는 거야? 도깨비 나와라, 이야! 그냥 이건 재밌는 퍼즐 보드로 하죠. 자, 일단 두 번 치는 버그는
난 지하국 대장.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
내일 해줄게요.
스리스리 마스리 공격!
흑마법 마스크.
스리스리 마스리 흑마법.
아니, 둘이 말하니까 너무 웃겨. 둘이서 하나를 말하니까 너무 웃겨. 날바가지 이렇게 위에만 하드 캐리 때려주고요. 아, 보라 나왔는데 왜 떨어지냐? 아, 이거
강림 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망했는데요? 망했네.
대장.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
왜 계속 하냐? 아, 멍충아! 푸.
스리스리 마스리 흑마법.
응? 으하하하. 깰렛? 알료료료료.
스리스리 마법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오케이. 이제 마리오네트 킴 왔습니다. 계속 해보죠. 제발! 제발! 나와라, 운세! 으이구, 부들부들. 일단 10회 더 받고. 아류류류류 비겜하고 바로 시작을 하죠. 이런 나쁜 광고 같으니 다 퇴치해주겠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런 보스까지 있어. 제길. 헛. 엄청 이상한 좀비입니다. 엄청 이상한 똥파리가 날 만만하게 보았나. 하찮군. 만만하게 보았나. 어쨌든 저는 여기까지.
내가 바로 어둠의 왕.
안녕. 아까 됐습니다. <laughs> 자, 이준석 공격. 어쨌든 보여줬습니다. 바이.